어, 지금 보이시는 캐릭터가 원신 캐릭터입니다. 원신 캐릭터. 다음 버전의 신규 캐릭터. 요게 오늘 공개가 되었거든요. 일단 이름은 바레사, 바레사입니다. 핑크 뚝배기에다가 뿔이 달려있고 아주 육덕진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원신에서 볼 수 없는 디자인이거든. 무슨 콜라보를 했다든가 아니면은 다른 세계에서 왔다든가 이런 설정이 없어. 그냥 원신 캐릭터야. 근데 나타 들어오고 나서부터 과감해졌어. 원신에 이제 옛날에 있던 그런 거 없어진 것 같아. 디자인이 엄청 훌륭한 캐릭이 나왔습니다. 딱 봐도 소죠? <laughs> 소의 종이 달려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이제 속인 소인데, 자, 바레사, 부드러운 괴력. 호칭이 부드러운 괴력인 거지. 그 다음에 신의 눈은 번개고, 운명의 자리는 레슬링 가면 자리. 그래서 레슬링 할 건가 봐요. 뭐 낙공 딜러란 얘기가 있는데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. 그리고 얀샤가 나와야 되거든요, 얀샤가. 근데 뭐 오늘은 추가적인 캐릭터가 더 공개가 안 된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내일 나오겠죠. 지금 여덟 시니까. 한 시간 지났는데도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내일 뜰 건가 봐요. 이거는 무조건 오성, 무조건 오성이고. 자, 아무튼 이런 식으로 원신에도 이러한 디자인의 캐릭터가 또 등장을 한다. 바로 직전에 나왔던 캐릭은 미즈키고, 그 전에 나왔던 캐릭을 또 보면은 시틀라리였잖아. 원신이 분위기가 완전 달라지고 있습니다.